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는 실제로 포토샵이랑 일러스트를 각각 활용해서 결과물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중 첫 번째로 이번 강의에서는 지금 보시는 포스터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포스터 만들어 보면서 사진을 변형하는 방법, 그리고 글자를 쓰는 방법, 타이포그래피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똑같이 포토샵을 열어서 같이 실습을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포토샵을 열어주시면 되고요. 지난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새로 만들기를 누르셔서 이번에도 A4 사이즈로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대부분 포스터는 A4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것도 A4로 지정을 하시고 오른쪽 구석에 만들기 눌러서 캔버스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먼저 사진을 불러와야겠죠. 이번 사진도 마찬가지로 자료에 제가 넣어놨으니까 사진을 드래그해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네, 폴더에서 건물이라고 되어 있는 사진을 마찬가지로 drag and drop 하셔서 가져와 주시면 됩니다. 네, 사진을 가져온 다음에 바로 엔터를 누르지 마시고 사진을 키워서 위아래 빈 곳이 없도록 채워주도록 할게요. 오른쪽 구석에 화살표를 잡아서 늘려줍니다. 늘리실 때 만약에 나는 이런 식으로 딱 떨어지게 사진이 움직이지 않고 뭔가 비율이 깨지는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버전이 낮은 거다 보니까 Shift라고 하는 단축키를 같이 눌러주셔야지 이런 식으로 비율이 깨지지 않고 사진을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사진을 꽉 차게 채운 다음에 엔터를 눌러서 사진을 불러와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첫 번째로 어떤 거를 먼저 해볼 거냐면 사진의 형태를 변형하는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원래 작업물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건물이 이렇게 꾸불꾸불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사진을 변형하는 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로 갈 거냐? 상단에 필터라고 하는 곳에서 처리를 해줄 건데요. 보통 내가 손으로 일일이 만지고 싶다라고 하면 픽셀 유동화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한 번에 누르면 바로 효과가 먹어지도록 해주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제 왜곡이랑 스타일화라고 하는 곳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왜곡이라고 하는 곳에서 지그재그라고 하는 것을 사용을 할 거고요. 영어로는 distort라고 되어 있고요. 지그재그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미리 보기가 나오는데 여기 마이너스 버튼 누르셔가지고 전체 보이게 해주시고 내가 원하는 양으로 이렇게 곡선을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지그재그 물결 모양이 표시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름대로 사진을 변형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으로는 위, 아래 부분을 블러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원래 이제 이미지에 보면 이런 식으로 위, 아래가 조금 더 뿌옇게 처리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뭔가 테이프를 붙인 것처럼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왼쪽에서 두 번째 있는 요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를 클릭하신 다음에 내가 블러 처리하고 싶은 부분을 드래그하셔서 지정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 마찬가지로 필터에서 이번에는 흐림 효과로 갈 건데 흐림 효과 블러라고 하는 것으로 가서 가우시안 흐림 효과라고 하는 것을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제 반경을 누를 때마다 바로 화면에 이제 표시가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블러 처리가 되어 있죠. 이건 왜 그러냐면, 자, 취소를 한번 눌러볼게요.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미지가 어떤 상태이냐, 여기 끝에 아이콘이 붙은 고급 개체라고 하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는 지정한 부분만 따로 우리가 효과를 먹여줄 수 없기 때문에 이거를 고급 개체를 해제를 해주도록 할게요. 어떻게 글자 있는 부분에서 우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layer raster, 영어로도 rasterize layer라고 하는 버튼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옆에 있던 아이콘이 없어지죠. 이 상태에서 다시 필터에서 흐림 효과에서 가우시안 흐림 효과를 눌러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보면서 내가 원하는 정도로 블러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48 정도, 48픽셀 정도로 처리를 해줬습니다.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랫부분도 마찬가지로 블러 처리하고 싶은 부분을 드래그를 해주고 이번에는 필터에서 위에 보시면 이전에 사용했던 필터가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이거를 바로 클릭만 해주시면 동일한 값으로 블러 처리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반짝반짝거리는 거를 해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컨트롤 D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블러 처리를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를 약간 지직지직거리게 만들어주는 노이즈 효과라고 하는 것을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이즈 효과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레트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작업물에 굉장히 많이 쓰는 형태 중에 하나인데요. 자, 어디로 가면 되냐? 마찬가지로 필터에서 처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필터에서 노이즈에서 노이즈 추가라고 하는 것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아까 가우시안 블러처럼 노이즈를 늘릴수록 바로바로 노이즈가 늘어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정도로 이렇게 노이즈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사진이 많이 손상되어 보이기 때문에 적절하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적절하게 넣으면 조금 더 사진이 풍부해 보이고 이제 느낌도 레트로 감성 느낌을 낼 수 있는 이제 효과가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28% 정도로 줬고요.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완성을 해보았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위에다 글씨를 써가지고 실제 포스터처럼 보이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서 T 모양으로 되어 있는 문자 도구를 사용을 할 건데요. 글자를 쓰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클릭을 한 다음에 글자를 쓰는 방법이에요. 자, 클릭을 쓴 다음에 여기서 바로 글자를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이제 글자를 쓰실 수도 있고, 두 번째 방법은 드래그를 하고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드래그를 하고 쓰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박스 안에만 글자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어떤 차이를 두고 사용을 하셔야 되냐? 대부분의 작업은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고 쓰시는 게 좋아요, 글자를. 그런데 내가 두 줄 이상의 문장으로 작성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 글자에다가 양쪽 정렬 처리를 해줘야 될 때는 반드시 드래그를 하고 쓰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기본적으로는 클릭을 하고 쓰시는 게 좋으나 만약에 양쪽 정렬을 해야 하거나 문장이 길 때는 드래그를 하고 쓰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는 양쪽 정렬을 해서 글자를 넣을 거기 때문에 드래그하고 글자를 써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우는 거는 클릭한 다음에 백스페이스를 눌러주시면 되죠. 자, 드래그하고 글자를 써줄 건데 어떻게 할 거냐? 우리가 쓸 글자는 이렇게 네 줄로 구성이 되어 있고 포스터 안에 꽉 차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네모를 커다랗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도 클릭하시고 내가 글자를 넣고 싶은 부분만큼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박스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글자들은 무시하시고 글자를 써주시면 돼요. 저는 이런 식으로 대문자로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단어를 이렇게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지금 글자가 작은 것을 보이시죠? 글자 크기를 키우고 싶다 할 때는 드래그 하신 다음에 상단에 옵션 바에서 글자 크기를 변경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것보다 더 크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글자 숫자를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드래그 하신 후에 방향키 위아래로 조절을 하셔도 글자가 바뀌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글자를 키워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폰트를 바꿔보도록 할게요. 폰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왼쪽 상단에서 바꾸실 수 있죠. 그래서 클릭하신 다음에 원하는 서체로 여러분들이 폰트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저는 노토산스라고 하는 폰트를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노토산스라고 하는 폰트가 디자이너들 사이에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폰트이므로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무료 폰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사용을 많이 하는 폰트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이렇게 볼드체로 처리를 해줬고요. 이렇게 두고 보니까 글자가 지금 벗어났죠? 그래서 폰트 크기를 좀 줄여보도록 할게요.
이게 폰트에 따라서 크기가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넘어간다 라고 하시면 이렇게 줄여주시면 되겠죠. 자, 폰트 크기를 줄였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정렬이 가운데 정렬로 되어 있는데 양쪽 정렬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디서 우측에서 단락이라고 하는 패널을 우리가 열어줬었는데 여기로 가보도록 할게요. 단락이라고 하는 패널, paragraph라고 하는 패널 누르시면은 좌측 정렬, 가운데 정렬, 우측 정렬 이렇게 해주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다른 거 다 건너뛰고 가장 오른쪽에 있는 양쪽 정렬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양쪽에 맞춰 들어가는 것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글자가 넘어갔죠? 그럴 때는 또 문자 도구 누르시고 글자 크기를 줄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글자가 들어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줄과 네 번째 줄에 있는 글자를 조금 얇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문자 도구 누르신 다음에 CT 드래그 하시고 문자에서 여기 보시면 옆에 두께가 나와 있죠? 두께는 나와 있는 폰트도 있고 안 나와 있는 폰트도 있기 때문에 잘 사용을 하시면 되고, 노토산스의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두께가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서 라이트, 틴 이런 것도 눌러보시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두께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씬으로 설정을 하도록 할게요. Place도 마찬가지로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글자가 굉장히 꽉 찬 느낌이 들죠? 그래서 폰트를 조금 더 줄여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상단에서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우측의 문자 패널에서 해주셔도 됩니다. 이건 글자 조금 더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를 줄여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글자를 줄였더니 지금 글자 사이에 간격은 예쁘게 정렬이 되었는데 글자와 글자 사이, 문장과 문장 사이에 줄 간격이 좁아졌죠? 줄 간격을 조금 더 늘려보도록 할게요. 줄 간격은 우측의 문자 패널에서 글자 크기 옆에 오른쪽에 있는 자동이라고 되어 있죠. 요 A에서 A 사이의 거리라고 되어 있는 게 이제 줄과 줄 사이의 거리, 행간이라고 부릅니다. 이 행간을 어떻게 조절을 하냐? 행간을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을 텐데 PPT 같은 데서 1.0, 1.3 이런 거 보셨죠? 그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는 건데 얘는 어떻게 되어 있냐? 글자 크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파워포인트나 한글에 1.0으로 하고 싶어 라고 하시면은 글자 크기의 1.0배, 그래서 글자 크기랑 똑같이 처리를 해주시면 이게 1.0배이고요. 만약에 나는 2.0으로 하고 싶어 그러면 2배로 처리를 해주시면 2.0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 사이로 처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드래그 하신 다음에 방향키로 조절하시면 조금 더 세밀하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글자를 다 써봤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하단에 출처만 남겨주고 이번 강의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문자 도구 누르시고 이번에는 클릭을 하고 써보도록 할게요. 하단 부분에서 클릭을 하신 다음에 글자를 이번 줄여주시고 그리고 출처를 남겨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출처까지 넣어주시면 하나의 포스터가 완성이 되었죠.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포스터를 저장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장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파일 형식으로 해주시면 좋은데요. 첫 번째는 포토샵 원본 파일 형태, 두 번째는 이미지 파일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포토샵 원본 형태로 저장을 하실 때는 파일에서 저장을 누르신 다음에 포토샵 형태로 두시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름을 바꾸고 저장을 해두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미지 파일로도 저장을 해볼게요. 이미지 파일은 다른 이름으로 저장 또 누르셔가지고 JPEG 형태로 두시고 저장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옵션은 가장 큰 상태로 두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미지 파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 이번 강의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포토샵을 이용해서 앨범 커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